잠깐만. 아, 상자를 안 땄네. 열쇠가 없어서 못 따네. 부시자 그럼. 아, 이거 총알, 아, 이게 속도가 이게 느려진다는 거구나. 나는 발사 속도가, 어, 뭐야 뭐야 뭐야, 얘 뭐야, 이거 뭐야, 너 뭐야, 얘 뭐야? 언제 나왔어? 뭐지? 내가 상자 부셔서 나온 건가 갑자기? 다음에. 근데 누구지? 어, 새로 나온 것 같아. 이 녀석 봐, 이 나쁜 녀석. 가서 때려 패줘. 오, 진짜 잘 패네. 좋아. 그렇죠, 솔직히? 상자가 이런 상자가 나오면 좀, 좀 곤란해요. 고물 먹을래? 너 고물 좋아하냐? 응, 내가 먹을게. 이거 먹으면 고물 업그레이드 돼? 어? 뭐 좀 세진 것 같기도 하다. 방패가 생긴 것 같다? 아, 깔까? 아씨. 이거는 그냥 총으로 깔게요. 고물아, 업그레이드해! 오, 칼 들었어. 와, 이거 고물이 업그레이드하는 맛도 있는걸? 이거 업그레이드하는 맛도 있는데요? 잠깐만. 그러면 이거 여기서도 이걸 깔까? 아니면 얘를 업그레이드 시켜줄까? 어, 이거 mimic인데? 아니네. 이 상자는 고물이한테 주자. 어, 고물아, 선물 먹어. 어? 번쩍이는 장갑을 휘두른 기사. 오케이, 좀 더 세졌네요. 뭐가 더 좋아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세졌다고 합니다. 뭐야? 어. 오케이. 고물아 고마워. 덕분이야. 오, 터진다. 아, 고물아 맛있게 먹어. 오! <laughs> 뭐지? 갑옷이 흰색으로 바, 바뀌었어. 백기사가 됐어. 얘는 세 발 나가고 그러네. 아, 이거 우리 팀인데? 어우, 야, 휘린드 봤어요? 방금? 다 죽여줘. 총알 좀 아끼면서 할까? 네가 죽여. 어. 아, 센 거 보소. 어, 막 공포탄도 써주고 날. 고물아, 뭐하냐. 주인님 맞았잖아. 응? 네가 그러고도 기사야, 어? 기사라면 주인을 잘 지켜야지. 고물아, 여기. 아. 방금 봤어? 고물 나한테 오면서 막 공포탄 써주는 거? 근데 좋긴 좋았는데, 그 시도는 좋았는데 너무 느렸어. 어, 다음에 좀 더 빨리. 이거 먹어. 가자! 오, <laughs> 뭐야? 기사가 아닌데? 천사가 됐는데?
고물이가 내가 쏠 때 같이 쏘는 건가? 아닌가? 어, 이제 고물이 칼 휘두르는 게 아니고 총을 막 쏴. 나보다 더 세. 뭘 쏘는 거야 대체? 고물아 뭐 좀 해봐. 나 안 보여. 아, 했구나. 잘했다. 아, 나 너무 나약해지는 것 같아. 고물이가 세지니까 나 이제 막 피지컬도 없어지는 것 같아 점점. 어떡해. 진짜 케어받는 느낌이야. 떠먹여주니까 점점 퇴화하고 있어. 아, 지금 머리 박아가지고 체력 달았어. 아, 아 이미 지나쳤다고? 삼 점 오 층에서 잡아야 됐다고? 왜 나 삼 점 오 층 지나갔어? 삼 점 오 층 뭐였는데? 저 왜 지나갔죠? 아, 그 노란색 총열 파는 곳! 아, 그러면 총열을 샀어야 됐나? 아, 내가 총열을 그걸 안 해가지고 거기서 원래 다른 걸 팔아야 되는데 총열을 팔고 있었구나. 그랬구나. 쓸데없이 그렇게 깨버렸구나. 여전히 알 수 없는 일들로 가득하구나. 플레이해줘서 감사하구나. 오케이. 뭐야, 정말 의미 없는 한 판이었잖아. 아, 꼬물이 없으니까 좀 허전하다. 그거 확률적으로 등장하는 건가?